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종이로 만든 가짜 슈퍼컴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내부는 이렇습니다. 대충 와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놓고 뭔가 별짓 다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배터리가 있으니까 얘가 또 수동이에요. 그래가지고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키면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잠깐만요. 진짜 너무 사고 싶다. 슈퍼컴퓨터. 이렇게. 그리고 제가 될 수 있으면 슈퍼컴도 한번, 아니, 그 수냉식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회로가 많은 이유가 다 가짜지만 제가 전자기기에 매우 관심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만든 거고, 네. 일단은 이걸 끄고 인증을 하러 가보죠. 전자기기에 대한 열정으로 한번 가보죠. 근데 일단 이거 만드는데 진짜 자기감이랑 진짜 너무 많이, 많이 그거 있었어요. 들었습니다. 현타도 오고, 네. 네, 그리고 또 이거 만족하려고 만든 건데 생각보다 마음이 안 좋네요. 네. 돈이 없어서 이런 걸 만들어야 하나. <laughs> 네, 아무튼 제가 가지고 있는 전작 모은 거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네. 이거는 싼 것들이니까 이건 보고 넘기고, 얘네들은 목각입니다. <coughs> 다 목각이에요. 노트8도 목각입니다. 이렇게 보셨는데 얘는 목각 아니에요. 이렇게 켜지는 거 볼 수가 있는데, 네, 11시 18분이었나? 19분 됐네 이제. 너무 늦었군요. 내일 현장 체험 갔는데 이것도 목각입니다. 위에는 이렇게 저가 만든 거, 이거는 저가 만든 게 아니죠. 네. 자, 나 근데 이거 하나 만든다고 집이 난장판이 돼버려가지고 안 찍을 수가 별로 없네요. 내일 청소해야지, 일단은. 네, 일단은 이거 CD 플레이어인가? 네, 이거 그거고, 얘는 광액종 리모컨인데 잠깐만요. 네, 그리고 얘는 CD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 안에 엄청 작은 CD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제 손바닥만 하진 않은데 더 작죠. 아무튼 잠깐만요. 이렇게 이 카메라는 상당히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얘는 거의 골동품은 아닌 것 같고, MP3 재생기는 이거 약간 희귀성은 없는 것 같은데? 있나? 네. 아마 이거 적어도 제 생각엔 10만원 넘게 팔 것 같습니다. 약간. 네, 한 4, 5만원 되려나? 이런 거 치면? 네, 아무튼. <clears throat> 아, 맞다. 이거 합하면 100만원 넘겠네요. <laughs> 아, 이거 가스건입니다. 가스건. 진짜 총 아니라. 잠깐만요. 아, 갑자기 총 리뷰를. 이렇게 몇 년 동안, 아, 몇 개월 동안 진짜 이거 처박혀있는지 모르겠네요. 보세요, 잠깐만. 이게, 그리고, 네, 근데 지금 가스가 없기 때문에 공기, 맞나? 네. 아무튼 없기 때문에 가스가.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